자, 요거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매도, 콜 매도, 선물 매도. 예, 직전 고점을 보고 매도로 진입합니다. 자, 아직 체결이 안 되고 있는데요. 자, 체결이 됩니까? 자, 예. 자, 체결이 되었습니다. 선물 매도, 콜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어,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지금 매도로 진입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올라오면은 요거를 추가하겠습니다. 예. 자, 추가를 해도 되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추가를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자, 매도 추가가 됩니까? 추가가, 예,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한 것은 지금 이제 익청을 기다리고 있죠. 익청 꽃놀이패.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기 때문에 어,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추가한 것은 익청이 되었습니다. 세 번을 흔드는 것을 잘 참아냈어요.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지금 익청을 하려고 대기 중에 있고요. 요것이 간다면은 목표가는 영 점 구일라 그랬죠. 목표가는 영 점 구일, 저점을 깨고 깨러 갈 것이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세 번을 흔들었어요. 예, 그래도 잘 참아내고, 자, 결, 결실을 거두기 직전인데요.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합니다. 저점 이하에서 익청. 그리고, 어, 목표가는 영 점 구일입니다. 그죠? 예, 자, 일 점 사칠은 깨졌고, 그렇죠? 예, 여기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아침 첫 타를 칠십일만 이천 원. 우리가 요 저점일 때, 요 저점일 때, 요 저점 아래에서, 어, 익청을 했습니다. 예. 자, 그거는 지금 여기에 있죠. 여기에. 여기를 기준으로 맞추면은 여기입니다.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아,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어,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 항상 보물이 있다 그랬어요. 보물을 어디에서 찾을 것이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여기서 한번 수익을 주다가 다시 올라왔죠. 어, 또 여기서 또 수익을 주다가 또 올라왔죠. 아, 그리고 여기서 저점을 깨죠. 어, 저점을 붕괴하는데 이렇게 흔든단 말입니다. 이렇게 흔들어요.
이렇게 흔드는데 수익이 뭐, 어, 뭐, 어, 몇백만 원 났다, 그 자랑하는 것들은 전부 다 거짓이에요. 이렇게 흔드는데 아까도 여기 다시 올라올 때라, 아유, 여기서 아까 익청했으면 삼십만 원, 에? 삼, 삼십만 원 정도 되대요. 어, 이, 이런 두 번의 기회를 갖다가 또 잘 참아냈단 말입니다. 아, 그래서 저점 이하까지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요 칠십일만 이천 원, 저 우리가 여기서 익청을 했죠. 어, 매도존이 여기 있을 때, 자, 매도존이 여기 있을 때 우리 요 저점 이하, 저점 이하까지 우리가 익청을 하고 나서 요 목표가가 영 점 구 하나라 그랬죠. 아, 요것이 여기가 목표가라고 했는데, 아, 방금, 방금 여기서 목표가 영 점 구 하나를 도달했습니다.